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 20여 년쯤 전에 미국의 어느 교단에서 찬송가를 개편하기로 하고 찬송가 개편위원회를 만들어서 찬송가들을 한 편씩 한 편씩 이렇게 검토를 하다가 십자가 군병들아, 다들 아시는 찬송이시죠? 352장 십자가 군병들아, 이거를 계속 찬송가에 남겨둘 것인지 아니면 제할 것인지 의논을 하는데 의견이 분분했다고 합니다. 어떤 이들은 찬송이 오랫동안 사랑받아 왔으니까 계속 찬송가에 남아 있어야 된다 하고, 또 한편에서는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부르기에는 너무 전투적이지 않냐, 정복주의적인 가사가 너무 많아서 이건 빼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위원회는 격론 끝에 그렇다면 전투적인 가사를 조금 부드럽게 바꿔서 찬송가에는 계속 넣는 걸로 하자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희가 352장 십자가 군병들아 계속 찬송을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결단 찬송으로 이 찬송을 함께 부르려고 합니다. 근데 찬송가는 그렇다 치고요. 성경은 어떻습니까? 성경을 보면, 특히 구약을 보면 이집트와의 전쟁, 블레셋과의 전쟁, 또 앗수르와 바벨론과의 전쟁, 온통 전쟁 이야기뿐인 것 같습니다. 신약 성경도 마찬가지로 전쟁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읽은 에베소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의 언어로 가득합니다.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 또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 의의 흉배를 붙이라. 믿음의 방패로서 악한 자의 불화살을 소멸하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런 말씀들 모두가 전투에 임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성경에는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올까요? 그건 어쩌면 우리 삶이 전쟁터임을 성경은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사는 것이 그렇지 않나요? 먹고 사는 것이 전쟁이고, 또 공부하는 것 마찬가지로 전쟁이고, 아이들 키우는 것은 더더욱 그렇지요. 역시 전쟁입니다. 어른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을 보면 아이들 역시 전쟁 속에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학교를 마치면 방과 후가 있고, 또 방과 후 마치는가 싶으면 학원에서 차들이 와서 아이들을 모셔갑니다. 어쩌면 어른보다도 더 바쁜 전쟁 같은 삶을 우리 다음 세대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은 어떠셨나요? 지난 한 주 동안 이런 세상과의 싸움에서 이겨내셨습니까? 아니면 상처투성이인 그런 몸과 마음으로 지금 이 자리에 와 계십니까? 또 생각해보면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인답게 살려면 이 전쟁에 참여할 수밖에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오늘 아동부 설교할 때 이제 팔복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박해를 받는다, 박해를 받는 자에게 복이 있다 이런 말씀을 나눌 때 우리 아이들은 아직 박해가 뭔지 잘 몰라요. 그래서 혹시 교회 간다고 예배 드리러 간다고 할 때 이 좋은 봄날에, 이 좋은 날에 뭐하러 교회 가니 이러면서 놀린다거나 이런 상황에서 아니야, 예수님의 하나님의 자녀인 나는 예배하러 갈 거야. 이렇게 예배 자리로 오는 게 쉽지는 않지만 그래야 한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은 이렇게 예배 자리를 지키는 것부터 해서 또 세상에서의 삶 속에서 또 이런저런 갈등들을 많이 안고 있습니다. 경건하게 살려는 사람들에게 핍박이 있는 것은 하나님은 처음 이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만드셨지만 그 안에 죄가 들어왔고 세상의 완전한 구원과 회복의 날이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진실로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려는 사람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어쩌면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전쟁에 참여한 사람처럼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이 전쟁에서 대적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기 들들이 부모님 계신가요? 아들 둘인 집안은 늘 전쟁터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남매도 요즘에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울산에 조카가 있어요. 이제 3학년 됐는데 태권도를 배웁니다. 제가 가면 태권도 시범을 하면서 저에게 싸움을 걸어옵니다. 돌려차기, 뒤차기 할 건 다 하면서 혹시라도 제가 힘으로 조금 밀어내려고 하면 앉으려고 여간 <laughs> 덤비는 게 아니에요.
이런 싸움은, 이런 아이들끼리의 싸움은 훗날에 좋은 추억이 될 수 있는 그런 장난 같은 싸움일 수밖에 없겠지만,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그런 싸움, 전쟁은 재미삼아 하는 싸움은 아닙니다. 사느냐 죽느냐 하는 그런 영적 전쟁인 싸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본문 말씀의 12절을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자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적은 눈에 보이는 어떤 사람이나 어떤 단체가 아니라 이 시대를 지배하고 있는 오래된 관행, 그런 가치관, 잘못된 가치관, 또 이미 굳건해진 지배 시스템들, 한마디로 말해서 삶의 불의한 구조, 사회적인 악의 구조, 이런 것들입니다. 미국의 작가인데요. 존 스타인벡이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들어보셨을 텐데 분노의 포도라는 소설을 썼는데 이 소설에서 이 사회적인 구조 문제를 좀 다루고 있어요. 한 농부를 통해서 그의 하소연을 통해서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습니다. 한 농부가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근데 어찌된 셈인지 계속 빚만 늘어가요. 마침내 빚을 갚기 위해서 농장을 은행에 넘겨야 했고 은행은 매정하게 그의 농장을 차압합니다. 죽도록 일만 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던 이 농부는 같은 마을 사람인 은행 서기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은행 서기는 은행장이 시켜서 하는 일이라고, 자기는 시키는 대로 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먼 친척벌이기도 한 은행장을 찾아갑니다. 그 은행장도 이 농부에게 자기도 마음이 아프지만 또 은행의 이사회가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답합니다. 그래서 농부는 은행 이사회 중에 한 명을 찾아갑니다. 그랬더니 그 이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은행의 주주들의 이익을 지키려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농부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도 얼마 되지는 않지만 이 은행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 중에 한 명이었던 것입니다. 돌고 돌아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결국 아무도 잘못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모두 잘못했기 때문입니다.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사회 구조가, 사회 시스템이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책임이 있지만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사회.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고 가진 사람은 더 부유하게 되는 그런 사회 구조 속에서 우리는 이미 살아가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본문이 가리키고 있는 적은 사회의 악한 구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의 악의 영들은 우리 현실에서는 언제나 어떤 한 사람이나 어떤 단체가 아니라 구조화된 힘, 관행적인 그 시대의 정신, 기업을 비롯한 여러 조직체의 모습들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이면에는 악한 영의 힘이 작동하고 있을 것입니다. 10여 년 전에 세월호 참사가 있었습니다. 온 국민들이 참 마음 아파했었던 사건인데요. 세월호 참사 이후에 무엇이 문제이고 누구에게 책임이 있는지 그 원인을 찾아내려고 했습니다. 아직도 불분명하긴 하지만요. 겉으로는 배에 대한 책임을 다하지 못한 선장과 선원들, 그리고 유병언이라는 구원파 사이비 종교 지도자와 그의 추종자들, 거기에다가 무책임과 무능력으로 일관했던 정부 당국에게 원인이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독일 베를린 예술대학의 한병철 교수님이 한 말씀이 있어요. 이 세월호 참사의 사고의 주범은 배의 선장이나 선원을 넘어서서 신자유주의 경제체제라고 말했습니다. 이 한병철 교수님은 이런 체제에서는 언제든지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이 터졌을 뿐이다. 이런 시스템이 바뀌지 않으면 앞으로도 이런 비슷한 일이 계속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분이 말한 신자유주의는 1980년대 초반에 영국의 대처 수상하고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이 주도해서 그 후로 오랫동안 세계 경제를 주도하고 있는 그런 체제입니다. 모든 기업들이 아무런 제약 없이 최대한 자유로운 상태로 기업 활동을 하게 하면 결국 가장 효율적으로 일하는 기업이 승리하고 그 결과로 사회의 부가 축적되어서 경제적으로 모두가 유익하게 될 것이다 라는 입장이 신자유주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자유로운 기업 활동을 막는 모든 규제를 철폐하고 공공 부분마저도 최대한 공공 부분도 최대한 민영화시키고 기업 이익을 위해서 노동 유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정규직은 최대한 줄이고 비정규직으로 가려고 하는 게 신자유주의 이런 입장입니다.
이 한병철 교수님은 이 세월호 참사가 결국 정권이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만들겠다고 각종 규제를 철폐한 결과지 않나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물론 그 중에는 진짜 없애야 하는 그런 규제들도 있었겠지만 소수자나 약자를 보호하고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또 대기업과 중소기업 사이에 페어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반드시 지켜야 하는 그런 규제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규제들마저도 다 철폐한다면 약자는 누가 보호를 할까요? 세월호 참사를 돌아보면 그 세월호 그 배도 승객들의 안전을 위해서는 20년 된 배는 운항할 수 없게 되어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 20년이란 제한을 30년으로 연장을 했고 또 세월호가 일본에서 18년이 돼서 폐기하려고 하는 그런 배를 이제는 이제 퇴역해야 되는 배를 사와서 내부 수리를 해서 운항시킨 결과가 세월호 참사로 이어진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 삶에서 중요한 것이 돈벌이고 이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사회가 어느 순간부터 돈의 문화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사람보다 돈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풍조, 세상적인 성공만이 최고라고 여기고 함께 살아가는, 더불어 살아가는 이런 세상보다 나 혼자라도 좀 잘 살아봐야지 하는 그런 태도. 그리고 중요한 건데요. 궁극적이고 영원한 것을 생각하기보다는 지금 당장의 즐거움이나 재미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태도, 이것이 지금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구조화되고 조직화돼서 우리에게 영향을 줄 때 성경은 그것이 정사와 권세와 어둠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그런 세상 관행을 따라 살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속한 것을 사랑하지 말라. 이는 세상에 있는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지나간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말씀과 이웃과 생명보다는 눈앞의 이익을 더 소중히 여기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확장되는 그런 하나님 나라를 꿈꾸기보다 내 수중에 당장 돈 몇 푼이 더 주어지는 것을 더 기뻐하는 삶을 우리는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역시 구조화된 신자유주의 경제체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음에도 고통당하면서도 동시에 신자유주의 물결에 열심히 참여하며 열심히 나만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오지는 않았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고민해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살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과연 지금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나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 곧 하나님의 다스림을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는 계속해서 내가 지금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살고 있는지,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살고 있는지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문제가 생기면 원인을 찾고 책임을 질 사람을 찾습니다. 물론 이런 일은 해야 합니다. 필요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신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나의 삶은 어떠한가? 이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보다 더 사랑하고 있지는 않나? 나는 과연 돈보다 사람을, 세상적 성공보다 하나님 앞에서의 성공을 더 소중히 여기는가? 스스로에게 질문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7절 말씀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에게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하나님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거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 봐야 될까요? 나 혼자만은 살아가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웃에 대한 돌봄, 이웃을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월호 참사로 자녀를 잃은 어느 유가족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그동안 가난했어도 행복했는데 내가 사라진 지금 오직 가난만 남았다. 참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우리 역시 그런 사고를 당할 수 있고 우리 아이들 역시 그럴 수 있는데, 그럴 때 이 사회가, 이 나라가 과연 나와 우리 가족을 구해줄 의지나 능력이 있는지 우리는 진지하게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눈물도 많고 정도 많고 이웃 간에 서로 도와가면서 이때껏 살아온 우리 민족인데 어느 순간 나밖에 모르는 그런 사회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생명이나 인권, 도덕보다 또 하나님의 진리보다 경제적 이윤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정신 때문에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앞에서 우리가 사로잡힌 바 되어서 살기 때문에 그렇진 않을까요? 생각해 봅니다. 히틀러 때 히틀러의 나치 독일 시대에 저항했던 목사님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회퍼 목사님도 그러시고요. 근데 잘 알려지진 않았는데 마르틴 니멜러 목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히틀러에 저항하던 고백교회, 좀 전에 말씀드렸던 본회퍼 목사님도 고백교회 소속이셨는데 고백교회 운동의 창시자로서 저항했기 때문에 이 문제로 8년이나 감옥에서 지내시게 됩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 이 목사님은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서 책을 하나 쓰셨는데 전쟁 책임 고백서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이 책에서 이런 말씀을 남깁니다. 전쟁의 책임은 히틀러와 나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목사인 나에게도 있다라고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니멜러 목사님은 원래 신학적으로 또 사회를 보는 관점이 보수적인 분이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히틀러에 대해서 좋게 생각을 하셨다고 해요. 왜냐하면 전쟁에 패한 독일이 그리고 낙심해 있는 독일 국민이 일어서려면 잘 이끌어줄 수 있는 지도자가 필요한데 히틀러가 언변에 능해서 히틀러를 보고 그런 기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히틀러에게 조금 기대도 걸면서 소극적으로 지내셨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히틀러와 나치 독일의 정체가 분명해지고 또 히틀러가 어떻게 사람들을 죽이고 유대민족을 학살하고 하는지를 목격하면서 강하게 히틀러 반대 운동을 하셨다고 합니다. 전쟁이 끝난 다음에 처음에 자기가 소극적이었던 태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부끄럽게 여기시면서 시를 한 편 쓰셨어요. 그들이 나를 잡아갈 때라는 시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나를 잡아갈 때, 나치가 공산주의자들을 잡아갈 때 나는 침묵했다. 왜냐하면 나는 공산주의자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사민당원들을 체포할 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나는 사민당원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노동조합원들을 잡아갈 때 나는 침묵했다. 왜냐하면 나는 노동조합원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유대인들을 잡아갈 때 나는 침묵했다. 왜냐하면 나는 유대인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마침내 그들이 나를 잡아갈 때 나를 위해 항의할 자들은 하나도 남지 않았다. 이 시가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결국 우리는 모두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웃을 돕는 이유는 그것이 도덕적으로 옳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것이 내가 살고 함께 보호받는 현실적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도움의 손길을 펼 때 그 도움의 손길은 돌고 돌아서 언젠가 나에게도 도움의 손길로 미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또 말합니다. 너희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함께 더불어 가는 사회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선한 일을 계속해야 합니다. 우리는 적극적으로, 소극적 아니고 적극적으로 선한 일을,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집중했으면 합니다. 교회 역시 그런 일에 앞장서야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자주 넘어지고 자주 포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연약한 우리를 보면 희망이 보이지 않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그 말씀 안에는 영원한 희망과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를 믿고 우리 삶 속에서 선한 일을 계속해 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이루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에베소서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여기에서 구원의 투구는 구원의 확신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확신입니다. 성령의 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선포되고 바로 행해질 때 교회와 이 세상은 더욱 새롭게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길의 빛이요 내 길의 등이니이다. 우리 개인뿐 아니라 사회와 교회가 나아갈 길 역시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계속해서 선한 일을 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집중했으면 합니다. 무엇보다 교회가, 우리 대흥교회가 올바른 가치관을 가진 주님의 인재를 키워가길 원합니다. 지금 청년들은 끝없는 경쟁과 승자 독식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스펙 쌓기 전쟁에 뛰어들어가야 하는 그런 고단한 세대입니다. 역사학자이신데 이만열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 부장신에 오셔서 강좌도 하시고 하셨는데, 젊은이들이 먼저 정의로운 나라와 옳은 의를 구하는 일에 힘쓰고 역사의식을 통한 시대의식을 분명히 해야 한다. 그래야만 직장 문제와 장래 문제가 해결된다. 지금처럼 뿔뿔이 알알이 다 흩어진 상태에서 연대하지 않고 연대가 없고 정의를 세우는 일에 힘쓰지 않으면 희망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얘기하고 싶다. 이런 말씀을 이만열 교수님이 하셨는데요. 그렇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 청년들에게 희망이 있으려면 정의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또 혼자가 아닌 함께 사는 세상이 무엇인지, 또 바로 이 세상을 보는 그런 의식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성경은 그리고 기독교 신앙은 한 사람 개인의 행복과 구원을 넘어서서 또 교회의 성장을 넘어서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가운데 공중권세 잡은 구조화된 사회 악과 싸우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우리 삶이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가운데 이 싸움을 잘 감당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사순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가 이 사명에 충실해 보기를 각오하며 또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